자, 오늘 할로윈과 종교개혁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우리가 시월 삼십일일을 종교개혁 기념일로 지키는데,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교회 정문에 구십오 개로 된 조항으로 반박문을 붙인 날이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신교의 생일이라고도 합니다. 자, 삼 년 전에 우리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이죠. 할로윈 행사를 앞두고 우리 이태원에서 큰 압사 사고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삼풍백화점 붕괴로 오백이 명이 세상을 떠났고, 이천삼 년에 대구 지하철 사건으로 백구십이 명이, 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세월호 침몰로 삼백사 명의 학생과 교사들이 목숨을 잃었고요. 이태, 이태원 참사로 백오십구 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보니까 이런 임-, 대형 인명 피해 사고가 한 십 년 주기로 발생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 그때 우리 젊은이들이 소중한 생명을 잃은 것에 대해서 다들 많이 놀랬고, 어, 슬퍼하셨을 겁니다. 다시는 그런 좀 어이없는 사고가 반복되지 않아야 하고 가족을 잃은 유족들에게 좀 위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뭐 놀다 죽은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분도 있지만, 우리가 사람의 죽음 앞에 좀 그런 식의 이야기는 덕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울고 있는 자와 함께 울어주고 슬픔 당한 자를 위로하는 게 우리 성도의 바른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할로윈과 종교개혁에 관해 말씀을 드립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할로윈에 대해서 잘 모르십니다. 마틴 루터로부터 시작된 종교개혁 기념일이 시월 삼십일일인데 할로윈 축제 역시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같은 날 종교개혁 기념일과 할로윈이 함께 기념되는 게 현실입니다. 이제 종교개혁을 기념하는 교회는 사실 별로 없어요. 이제는 나라 곳곳에서 유치원부터 뭐 초중고 대학 청년들, 심지어 가정과 지역사회 공공기관에서도 이 할로윈 축제가 연례 행사로 자리 잡았고, 기업들은 할로윈을 상업적으로 이용하여서 사람들을 이 축제 안으로 스펀지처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제가 대관령에서 목회할 때 애들이 다니는 어린이집에서도 그분들이 장로님, 권사님이 운영하시는 어린이집인데 매년 할로윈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에게 이상한 옷 입고 오라고 합니다. 부모들은 그거를 귀엽다고 하고, 그러니까 이미 우리의 삶 속에 이 할로윈이라는 것이 문화라는 이름으로 깊이 들어와 있다는 것이죠. 사진 하나 보여드릴까요? 어제입니다. 레고, 레고랜드에 가서 아이들이 찍어가지고 제가 이 성, 설교를 한창 준비하고 있는데 아내가 보냈어요. 역시 할로윈이 모든 걸 장악하고 있구나. 네. 이 할로윈의 기원을 살펴보면 우리 기독교의 복음이 로마에까지 전해지고 삼백십삼 년 콘스탄틴 황제에 의해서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가 로마 제국 내에 영구적인 종교적 관용을 누리게 돼요. 한마디로 기독교가 국교화된 거예요. 자, 이 복음은 멈추지 않고 유럽 전역에 퍼져갑니다. 자, 이제 십 세기가 되어서 유럽 복음이 거의 유럽 모든 곳에 다 전해져요. 이 말은 뭐냐면 십 세기 전까지는 여러 민족들이 자기들만의 그전에는 고유한 종교와 주술과 전통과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 중에 지금의 아일랜드 지역에 살던 켈트족이 할로윈과 연결되는데 그들은 특히 주술적인 성향이 강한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뭐 해리포터라든지 이런 반지의 제왕, 뭐 백설공주 이런 작품들이 켈트족의 사상을 상당히 반영하고 있죠. 자, 이 켈트족이 수천 년간 믿어왔던 주술과 우상 숭배를 카톨릭의 용인하에 성인 숭배라는 명목으로 이게 교회 안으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토착화라고 하죠. 자, 우리나라도 복음이 처음에 들어올 때 여러분 비나이다 신앙이었어요. 전부 다. 천지 신명께 비는 기복 신앙을 교회 안으로 가져와서 대상만 하나님으로 바꿔서 믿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새벽 기도도 원래는 새벽에 깨끗한 물 떠놓고 이렇게 비나이다 하는 거거든요. 그런 열심을 하나님께로 바꾼 것이죠. 그것이 새벽 기도의 시초라고 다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야 복받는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말로 표현하면 뭐 삼신 할머니 또는 터줏대감. 그럼 터줏대감은 뭐예요? 집터를 지키는 땅의 신을 높여 이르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신신들이 어, 성인이라는 이름으로 어, 기독교 안으로 전부 다 들어왔던 거예요. 여러분, 유럽의 중세 시대는 개인이 지금 우리처럼 성경을 이렇게 소유하는 일은 없었어요.
인쇄술이 발전하기 전이니까. 종교개혁은 인쇄술의 발전과 더불어 이루어졌다고까지 우리가 말하죠. 그래서 여러분, 중세 성도들은 신앙생활의 중심이 성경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을까요? 첫 번째, 성경이 아니라 성물을 숭배하는 거예요. 성물 숭배. 성인들이 남긴 유품 또는 순교자의 뼈조각 이런 것을 보면서 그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두 번째, 성지를 순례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이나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이런 들어보셨죠? 네. 산티아고는 원래 산토 이아고예요. 산토의 뜻이 뭐예요? 성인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뭐 프랑스의 몽생 미셸 이런 곳이 중세시대 삼 대 성지였어요. 이런 성지를 순례하면서 신앙생활했고요. 세 번째가 뭐예요? 성인 숭배입니다. 특히 성인 숭배를 중요하게 여기고 성인들의 기념일을 정해서 예배드렸어요. 근데 이 성인들이 재밌게도 각자가 전공 과목이 다 있어요. 결혼을 책임지는 성인이 있고요. 위장병을 낫게 해주는 성인이 있고요. 장수를 책임지는 성인이 각자가 다 있어요. 수백 명. 예수님께 기도해야 되잖아요. 성인들께 기도했어요. 여러분, 고대 시대의 풍요의 신, 다산의 신, 전쟁의 신께 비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톨릭을 뭐래요? 뭐라고 합니까? 비성경적인 거짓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론 그 이후에 가톨릭 내에서도 개혁이 많이 일어났지만, 그래서 인간의 필요와 욕심을 성인 숭배라는 명목 아래 가톨릭 안에서 추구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인들이 되게 많다 그랬잖아요. 하도 많으니까 일일이 숭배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날을 정해서 성인들 잔치를 치르자. 그게 바로 뭐예요? 만성절입니다. 일만 만자 써가지고 모든 성인을 한날에 기리자는 거예요. 이것을 누가 정했냐면 켈트족을 정복한 로마 교황 그레고리 사 세가 원래 오월 십삼일에 지키던 모든 성인의 날을 십일월 일일로 옮겨서 지키게 된 거예요. 자, 모든 성인의 날, 영어로 All Hallow Day라고 하는 거예요. 이 Hallow란 뜻이 뭐뭇을 신성한 것으로 숭배하다라는 뜻이에요. 할로윈 하면 거룩함을 뜻하는 Hallow와 이브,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하죠. 전야라는 뜻의 합성어가 할로윈이에요. 뜻이 뭐예요? 거룩한 전야라는 뜻입니다. 특히 켈트족은요, 시월 삼십일일을 한 해의 끝으로 보고 십일월 일일부터는 한 해의 시작으로 봤어요.
우리도 늦가을에 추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추수감사 주일을 예배드리는데 그리고 나면 뭐가 시작돼요? 혹독한 겨울이 시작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들도 이제 생명의 계절이 끝나는 날이 시월 삼십일일이고 죽음의 계절이 시작되는 날을 십일월 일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가톨릭은요, 이 켈트족의 정신을 받아들여서 십일월 일일을 만성절로 정하게 돼요. 켈트족에게 있어서 이날은 어떤 날이냐? 죽음의 계절이 시작돼요. 저승의 문이 열려서 죽은 성인들의 영혼과 악한 영들, 그리고 심지어 요정들까지 이 땅, 이 땅에 나타난다고 믿었어요. 한마디로 온 세상이 귀신 천지가 되는 날이 십일월 일일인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인간이 영의 세계에 가장 접근하는 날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들은 이날에 어떻게 했어요? 농작물과 짐승을 제물로 바쳤고 더 이전에는 심지어 인신 제사를 드린 거예요. 그런데 가톨릭이 이것을 금지하게 되었고 죽은 성인들의 영혼을 위해서 그리고 악령을 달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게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사를 드리는 게 무섭잖아요. 귀신이 쏟아지는 날인데. 그래서 귀신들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켈트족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자신들도 귀신 복장을 하고 짐승의 가죽을 입고 짐승 대가리를 잘라다가 머리에 쓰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바로 할로윈의 뿌리예요. 왜 이렇게 합니까? 첫 번째는 무서우니까. 악령에 씌일까 봐. 악령으로부터 자신의 생명과 영혼을 보호하기 위해서. 두 번째, 악령들이 자신을 구분하지 못하도록 똑같은 귀신 분장을 한 거예요. 아, 쟤들 우리 편이구나. 이렇게 착각하게 하려고. 세 번째, 악마들이 귀신 분장을 한 사람들을 보는 순간 어때요? 놀라서 도망치도록 하기 위해서 더 무섭게 막 피 흘리는 이런 귀신 분장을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여러분 사찰 입구에 보면 뭐가 있어요? 저처럼 무식하게 생긴 사람들이 그려져 있어요. 막 그림으로 막 눈썹 이래가지고 막 잡아먹을 듯한 표정으로 창 들고 있단 말이에요. 사천왕이라든지. 그게 뭐냐면 악귀가 전부 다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방법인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에 어떤 내용이 있어요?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그냥 넘어가잖아요. 넘을 유자, 넘을 월자에서 유월절이에요. 그러니까 그 귀신 복장을 자기들이 하면 악령과 귀신들이 우리 편이구나, 아니면 나보다 더 무서운 귀신이구나, 또는 우리를 숭배하는 자구나 하면서 넘어간다고 믿었다는 것이죠. 또는 언덕에 모닥불을 피우고 또 집 앞에 음식을 차려놓기도 해요. 귀신들 먹고 가라고. 그러니까 우리 제사와도 굉장히 유사한 것이죠. 이뿐 아니라 귀신 복장으로 행진도 하고 또 사제가 그 앞에 불을 피워가지고 거기에 자신들의 어떤 물건들을 태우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귀신들로부터 보호받는다고 믿었고 그 남은 재를 가지고 한 해의 운을 치기도 합니다. 이 할로윈이 켈트족에서는 샴하인 축제라고 불려요. 아직도 아일랜드에서는 할로윈이라고 하지 않고 샴하인 이브라고 부릅니다. 결국 가톨릭의 만성절, 모든 성인 숭배일이 십일월 일일이고 만성절 그 이브가 결국 귀신을 숭배하는 할로윈인 것이죠. 그러니까 즉 가톨릭이 켈트족의 귀신 제사를 수용한 거예요. 여러분, 육백일 년에 교황 그레고리 일 세가 신앙을 갖지 않은 자들을 개종하고자 토착 신앙을 말살하지 말고 수용하라는 칙령을 반포해요. 그러니까 이런 주술적인 우상숭배와 제사까지도 성인 숭배라는 이름으로 가톨릭 안에 전부 다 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 젊은이들이 즐기고 있는 이 할로윈의 축제의 그 근본에는 귀신께 드리는 제사, 이것만큼은 분명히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귀신에게 드리는 제사예요. 귀신을 막 사람들이 좋다고 찬양하는 날이니까 공식적으로 귀신이 얼마나 합법적으로 악한 영향력을 끼치기가 쉽겠습니까? 이런 할로윈 축제가 천팔백 년대에 아일랜드와 스코틀랜드로부터 온 이민자들에 의해서 미국, 청교도의 나라인 미국에서 점점 누룩처럼 퍼지기 시작해요. 처음에는 이민자들의 작은 행사였어요. 근데 십구 세기 후반부터 아일랜드의 이민자가 급증하면서 할로윈 축제가 미국 사회에 급속도로 퍼집니다. 이 사진이 계속 이제 할로윈 대하면 아이들이 귀신이나 유령이나 마녀 복장을 전부 다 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뭐 유명 뭐 인물들, 연예인, 만화 캐릭터 분장을 많이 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 할로윈이 문화적인 것으로 위장되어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리는 것이죠. 그냥 그날 하루 즐기고 노는 것이죠. 미국에서 아이들은 trick or treat이라고 외치면서 사탕이나 과자를 주지 않으면 장난을 치겠다는 뜻인데, 또 호박 등 있잖아요. 호박에 눈하고 입하고 파가지고 괴물처럼 만든 등인데 그거를 jack-o'-lantern이라고 해요. 그것이 켜진 집에 들어가서 과자나 사탕을 이만큼 받아오는 것이죠. 아이들에게는 엄청나게 재미있는 행사인 거예요. 제가 아는 교수님 한 분 계신데 미국 유학 가는데 할로윈 대회에, 데이에 학교에 갔는데 모든 직원들이 귀신 복장을 하고 있대요. 신학교인데, 신학교인데. 그 정도로 보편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시듯 미국은 이런 것을 상업화하고 상품화하는데 천재적인 사람들이잖아요. 이것을 대중문화화해서 전 세계로 수출한 것이죠. 또 한국은 미국 하면 거부감이 없기 때문에 이태원에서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이 행사가 있었고, 뭐 지금은 뭐 할로윈 축제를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인데 이게 하나의 즐거운, 즐기는 문화가 되었잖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예수님이 아니라 산타 할아버지를 떠올리고 트리를 장식하고 술 먹고, 그러니까 할로윈도 문화적인 측면에서 즐길 수 있지 않냐, 이런 입장이 있고, 아니다, 이거는 그 뿌리가 귀신 숭배이기 때문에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참여해서는 안 된다, 이런 입장도 있는 것이죠. 저는 할로윈이 사라져야 되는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 없다면 참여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이교의 제사가 상업주의와 맞물려서 문화라는 이름으로 우리 속에 파고드는 것을 경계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자녀와 손주들이 이런 귀신 축제에 참여하도록 두면 안 됩니다. 문화라는 이름으로 한번 자리 잡으면 이게 막을 수가 없어요. 할로윈은 이미 큰 파도가 되어버렸어요. 막을 수는 없고, 그렇다면 참여하지 않는 것이 맞다. 여러분, 동성애 같은 거, 동성애 축제 말도 안 되지만 교회가 그래도 적극적으로 반대하기 때문에 아직 자리를 잡지 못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게 한번 자리 잡으면 확장되는 것은 시간 문제예요. 교회가 건전하지 않은 문화들을 막아내야 되는 책임이 있는 것이죠. 사탄은 자기를 숭배하는 이 제사를 문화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에 퍼뜨리고 있어요. 우리 다음 세대에게 귀신 옷을 입히고 피 흘리는 복장을 하는데, 어, 그들에게 놀이일 수 있겠지만 그건 영적으로 귀신의 입장에서 너가 나와 같은 부류가 되었다는 것이죠. 성경은 악은 모양도 버리라고 해요. 이렇게 악령들과 스스럼 없이 우리가 가까워지는 시대. 그러면 사탄은 실제로 그를 유혹, 사탄이 그를 실제로 유혹하고 역사할 때 얼마나 거부감이 줄어들고 쉽게 유혹할 수 있겠습니까? 애들 보는 그 만화 같은 거 보면 귀신이나 괴물들이 나오는데 너무나 귀엽고 매력 있고 사랑스럽게 그려놨어요. 아이들이 막 그 캐릭터를 따라하고 이름을 외우고 그 인형을 가방에 메고 다녀요. 그렇게 점점 영적인 어둠의 세력들과 가까워지고 거부감이 없고 서서히 늪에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사탄의 전략이에요. 우리나라 축구 응원단 이름이 뭐예요? 붉은 악마. 왜 악마예요? 어, 뭐 백의 천사. 얼마나 촌스럽고 좋아요. 악마. 우리나라에 어느 순간 영화를 보니까 좀비 영화가 왜 이렇게 많아요? 옛날에 없던 장르예요. 다, 다 막, 막 이래 다 <laughs> 나와가지고. 이런 것을 문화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마음을 점점 빼앗고 있는 것이죠. 특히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 잘못된 문화를 올바로 설명해 주셔야 돼요. 그냥 휩쓸려 갑니다. 이런 귀신 문화에 계속 노출되면요, 아이들의 영혼에 계속 스크래치가 하나씩 하나씩 그어지는 거예요. 서서히 영혼이 물들고 더러워져요. 여러분, 묵을, 묵을 가까이 하면 검어지잖아요. 주님이 귀신을 향해 뭘, 뭐라고 하세요? 늘 더러운 귀신이라고 해요. 이런 것이 우리의 영을 더럽혀요. 반대로 이 거룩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면 거룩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거룩하니까. 여러분, 크리스천은 절대 따를 수 없는 것이 바로 할로윈이다. 자, 레위기 말씀 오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는 오랫동안 살았던 이집트 땅의 풍습을 쫓지 말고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습도 쫓지 말아라. 너희는 내 법에 순종하고 내가 명령한 것을 그대로 준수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이집트도 하지 말고 들어갈 가나안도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라는 거예요. 사탄은요, 늘 뿔 달고 다가오지 않아요. 빛의 천사로 가장해서 다가와요. 할로윈은 궁극적으로 마귀에게 드리는 제사예요. 강릉의 단오대도 마찬가지예요. 저 평창부터 해가지고 뭐 굿하고 나무 베가지고 술 붓고 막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물론 거기 가서 뭐 맛있는 거 정도야 사 먹을 수 있지만 경계하고 알고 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고 삼 년 전에 세상을 떠난 젊은이들이, 어, 이들이 뭐 귀신을 숭배해서 뭐 생명을 잃었, 그런 말 어디서 하시나요? 전혀 그런 거 아니에요. 압사 사고로 죽은 것이고, 저는 할로윈 축제 본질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세상의 문화를 다 거부하라고 말씀드리진 않아요. 이 팔레스타인 땅에서 시작된 복음은요, 이 교회는요, 지금의 교회와 굉장히 많이 달라요. 우리는 여러분 할례 같은 거 받지 않잖아요. 네. 초대교회처럼 집에 모이지 않잖아요. 그때 뭐 의자가 어디 있어요? 우리 다 의자에 앉아 예배드리죠. 이 기독교의 신학은요, 플라톤의 철학을 통해서 체계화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을 하는 거냐면, 이 복음이라는 것은 여러 민족과 각각의 문화와 언어와 철학을 만나면서 그것들을 활용하거나 거부하면서 다양한 모양을 갖추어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탄절이 십이월 이십오일이잖아요. 실제로 예수님 태어나신 날은 아무도 몰라요. 원래 이날은 태양신을 숭배하는 날인데 태양신을 섬기던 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 전까지 가장 고귀한 그 태양신 탄생일을 더 존귀하신 예수님께 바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는 태양신 숭배일이니까 우리가 지키면 안 된다가 아니라 원래 태양신 숭배일인데 그것을 예수님께 바친 날이기 때문에 기념할 수 있는 것이죠. 기념하고 있고. 우리나라 제사 문화잖아요. 예수 믿고 나서 제사 안 드리고 추도 예배 드려요, 이제는. 그런데 추도 예배는 사실 개신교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 개신교는 원래 죽은 사람을 위해 예배 같은 걸 드리지 않아요. 전부 다 다 예배를 붙이는데, 근데 그런데 취지가 제사를 기독교식으로 기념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추도 예배라는 우리나라만의 독특한 문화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비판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그럼 과거의 교회 악기는 오르간밖에 없었어요. 나머지는 전부 사탄의 악기. 교회 드럼 들어왔을 때 저 교회에 귀신 들렸다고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 모든 고등종교, 아, 천주교, 이슬람교, 힌두교, 여러분 전부 의자가 없어요. 불교, 마룻바닥에서 예배드려요. 무릎 꿇고. 여러분, 지금 교회 의자 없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한국교회 초창기 때 의자 없었거든요. 음. 영상 방송실 없는 교회가 어디 있냐고요. 그럼 문화들을 수용하면서 복음은 전진하는 거예요. 우리 개신교는요, 문화를 잘 대해야 돼요.
받아들여야 하는데 거부하면 안 되고 거부해야 되는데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가 좋은 문화를 만들어서 세상에 유통시켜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세상 문화에 교회가 끌려다니고 있다. 교회가 좋은 문화를 개발해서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 자, 시간이 많이 가서 우리 종교개혁 이야기를 조금 하고 끝내려고 합니다. 이 종교개혁일은요, 우리 개신교의 탄생일인데 요즘에는 교회들이 별 관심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교회가 점점 세속화되다 보니까 제가 볼 때 종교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종교개혁의 대상이 되어버려서 이거를 지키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생각해야죠. 자, 루터가 시월 삼십일일 날 비텐베르크 교회 구십오 개의 반박문을 붙였다는 것은 여러분 십일월 일일에 있을 만성절을 겨냥한 것이죠. 반박문의 내용 대부분은 연옥, 연옥과 면죄부에 관한 비판들이에요. 그 구십오 개조 이미 다 책으로 나와 있어요. 관심 있으면 읽어보시고요. 여러분, 연옥은요, 천국과 지옥의 중간쯤 되는 죽은 영혼이 머무는 곳이고, 면죄부는 죄를 면하는 제도예요. 로마 교회가 타락을 거듭하여서 급기야 면죄부를 돈 주고 사면 죄를 면한다는 제도를 만들어요. 이것이 천삼백사십삼 년 교황 클레멘트 육 세 때 공포가 되고 백 년쯤 지나서 레이먼드 프라우드 추기경에 의해서 확대 해석이 돼요. 어떻게 확대 해석되냐? 살아있는 사람뿐 아니라 죽은 사람도 면죄부라는 종이 쪼가리 하나 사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 그때부터 가톨릭은 죽은 자들을 위한 기도가 생긴 거예요. 성경에도 없는 연옥이라는 개념을 만들어서 이미 죽은 그들을 위해 기도하면 면죄부를 사면 그들의 영혼이 천국으로 올라간다. 엄청난 돈벌이를 한 것이죠. 최근에 통일교 영상 보셨나요? 시사 프로그램에서 그런 식이더라고요. 조상 사백삼십 대까지 돈으로 죄를 사해야 돼. 수십억 단위. 통일교는 십의 삼 조를 거두더라고요. 처음 알았습니다. 우리 개신교는 십의 일 조도 내는 분이 계시고 안 내는 분이 계신데 착취하는 것이죠. 자, 면죄부에 대해 루터가 말하기에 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해결된다. 연옥은 성경에 없는 개념이며 죽은 자가 죄를 면할 수 있다는 이야기 역시 성경 어디에도 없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한 계기가 바로 이거예요. 죽은 자들의 영혼을 두고 기도하는 거. 여러분, 죽으면 심판이 있고 영혼이 천국과 지옥 둘 중에 한 곳으로 갈라서요.
그러니까 이미 죽은 성인을 숭배하고 죽은 영혼을 달래거나 물리치는 이 할로윈의 정신이 가톨릭 안에 버젓이 들어와 있는 것과 무관하지 않은 것이죠. 자, 고린도 전서 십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할렐루야. 저는 이런 루터의 종교개혁 정신을 우리 그리스도인 한 사람 한 사람이 회복하지 않는 한 우리 조국교회는 급격히 타락할 것이고 그나마 있는 남아있는 교회들도 경건의 모양만 유지하다가 대부분 신앙을 잃어버릴 것이라고 확신하는 사람이에요. 사탄 우리 개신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종교개혁일을 전 세계가 할로윈이라는 이름으로 귀신을 숭배하는 날로 바꿔버린 거예요. 종교개혁의 정신을 잃어버리게 하고 귀신 분장하고 술 먹고 노는 날로 바꿔버린 거에 대해 분노해야 돼요. 저는 이 할로윈 데이가 아주 성공한 사탄의 계략이라, 계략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개신교의 탄생일을 어떻게 사탄 숭배하는 날로, 귀신 분장하고 즐기는 날로 만들어버렸을까? 여러분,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듯이 종교개혁의 정신을 잃어버린 교회 역시 미래가 없습니다. 이 할로윈의 본질을 자녀 손주들에게 꼭 가르쳐 주시고 우리 개신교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 되새기시길 바라고, 거짓된 것과 싸우고 진리를 지키는 이런 개혁의 정신으로 여러분의 신앙을 끊임없이 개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